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든 구원 얻으며 평생 건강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동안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전에 나와 또 말씀 듣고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또 세상을 이기는 강건한 믿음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또 주일을 예배하는 심령 위에 큰 복을 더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며 교제하며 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여 또 말씀을 증거하고 선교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국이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통행의 제한과 또 왕래의 제한과 일터의 제한과 또 예배의 제한을 받고 있는 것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속히 모든 병마가 속히 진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더 큰 믿음을 주셔서 우리 고국과 또 북녘 땅의 동포들과 또 미국에 있는 많은 민족들과 세계 모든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께서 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기도하는 사명을 맡아 싸우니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말씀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칠 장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로 마지막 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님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더럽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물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말씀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아, 사도 요한의 환상으로 하나님이 또 보여주시는데, 아, 천사가 사도 요한을 데리고 어, 큰 어, 물 위에 있는 음녀를 보여줬다. 한 여자를 보여줬는데 그 여자가 짐승을 타고 있다. 근데 그 짐승이 온갖 하나님을 모욕하고 가증한 것들로 가득 차 있는데 이 여자는 그 짐승의 권세 위에 앉아서 화려한 것으로 꾸미고 있다. 그런데 그 이름이 뭐냐면 뭐냐 이렇게 보니까 바벨론이다 이름이. 그러니까 바벨론은 어, 나라죠. 나라 이름이고. 근데 그 바벨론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 위에서 세워진 나라가 아니라 짐승, 다시 말해서 악한 마귀의 권세에 세워져 있는 그런 나라인데, 그 짐승이 보면은, 어, 머리가, 아, 일곱 개고 뿔이 열 개다. 그리고 여덟 번째 또 머리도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쭉 설명해 보면 굉장히 흉측한 모습으로 돼 있고, 또 여자가 뭐 온갖 아름다운 옷과, 어, 이 귀금속으로 치장돼 있는데 거기에 수많은 왕들과 세상의 사람들이 다 거기에 모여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나라가 이렇게 큰 제국이 이루어지고 거대한 도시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 가운데 하나님을, 어, 모욕하고 악한 죄를 짓는 사람들이 가득 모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 가득 모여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느냐면은, 아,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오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거다. 아, 사람들이 세속의 권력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것에 취하게 되면, 이 취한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취하는 것의 특징이 뭐냐면 감각이 무뎌집니다. 이게 옳은 일인지 그른 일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사람을 마구 때려서 왜 그랬느냐 할 때 취해가지고 구분, 구분을 못했다. 그러니까 사람이 취하, 취하면서 살면 왜 안 되느냐면 자기 본능의 통제가 안 이루어져서 큰 그, 어, 일을 저지를 때가 많습니다. 판단을 잘못하거나. 어제 일본 수상 아베가 자기가, 어, 대장염이 너무 심해서 대장암인지 잘 모르겠지만 총리를 볼 수가 없어서 팔 년 만에 사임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벌써, 어, 이십 년 전에 총리가 됐었는데 젊은 시절에 일 년 만에 그 병이 도져가지고 그만뒀던 사람인데요. 나중에 건강을 많이 회복하고 또 많이 약이 개발이 돼서 그걸 먹으면서 팔 년 동안, 예, 총리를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의 사임하는 이유가 뭔가 했더니 자기가 건강이 너무 힘들어서 이 몸이 아파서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일을, 어, 이렇게 잘못 끌고 갈까봐 사임합니다. 아, 가장 몸이 약하고, 어, 뭐, 달, 몸에 그 병을 달고 살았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총리가 돼가지고 하루에 삼십 번을 화장실 갈 정도로 몸이 그 상태로 팔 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은 할 수가 없다. 가장 몸이 약한 사람인데 총리로는 일본 역사상 제일 긴 기간 동안 이 사람이 사임만 안 했으면 계속 할 사-, 아마 한 십 년 넘게 할 사람인데, 아, 이렇게 사람이 뭔가, 에, 취했거나 아니면 너무 고통이 심하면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벨론이라고 하는 세속 권력에 사람들이 다 취해버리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취한 그 권력이 묘하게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권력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싸우게 되는데 이게 영적 싸움이죠. 권력이 강해지면 그 다음에 교만해져서 바벨탑을 쌓게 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핍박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데, 그럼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면 거기에 있는 짐승이 나중에 그 여자를 잡아먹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 짐승이 그 위에 여자를 올려놓고 좋다고 여자가 그냥 그 음녀가 어, 권세를 누리게 하다가 하나님이 이제 심판하시는데 심판하는 방법이 뭐냐면 자기들끼리 물고 뜯어가지고 죽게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 멸망한다는 것이 그겁니다. 누가 와서 밖에서 괴롭힌 것도 아니고 스스로 멸망하는 거예요. 바벨론이 아주 강대했다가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 하나님이 심판의 부지깽이, 회초리로 썼는데 이 바벨론이 그러면 잘해서 쓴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잘하지 않은 자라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악한 자라도 쓸 때가 있는데 결국은 악한 자이기 때문에 그들도 결국 심판받아서 바빌로니안 나라를 연구해 보면은 역사 속에 굉장한 나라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거대한 정원 국가를 만들고 탑을 어마어마하게 높이 쌓아서 맨 꼭대기에 신전을 만들고 마르둑이라는 신을 만들어 놨는데 그 정원을 만들기 위해서 하루에 노예가 수만 명이 지하에서 이렇게 수레를 돌리고 온 물을 다 수로로 옮겨가지고 맨 꼭대기에 왕이 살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인간이 문명을 만들게 되면 다른 사람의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신처럼 사람의 목숨을 살리고 죽이고 하는 일을 하다가 타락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권력을 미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히틀러도 그렇고 스탈린도 그렇고 모택동도 그렇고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권력을 가지게 되고 또 뭐 김일성도 마찬가지죠. 이게 긴 세월이 가거나 세습을 하거나 뭐 고대의 왕조들도 처음에 왕 될 때야 얼마나 겸손했겠어요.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세습을 하고 또 자식들이 왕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은 인간을 귀히 여기지 않게 되고 당연하게 생각하고 교만하게 되면서 결국 어, 넘어지는 어, 그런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런 권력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는 권력이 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믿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말을 안 듣는 것을 용납을 못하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다 세상 사람들을 좌지우지하는 권력에 서게 되기 때문에 인간을 가만 놔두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미국의 체제가 수많은 인류 역사를 연구해보고 검토해본 다음에 왜 이 시스템이 좋은가? 오랫동안 사람이 혼자 다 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놨거든요. 그게 뭐 꼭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다 있을 수 있겠지만 좋은 사람도 잘하고 나서 또 이제 그 다음 사람 넘어 나쁜 사람도 오래 할 수 없고 좋은 사람이 잠깐 잠깐 바뀌는 건 계속 좋은 사람들이 나타나니까 모든 백성들을 핍박할 일이 없어요. 그런데 한 번이라도 나쁜 권력이 나타나면 그게 이제 기간이 끝나고 나면 나쁜 권력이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에게는 말할 수 없이 편리한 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민주주의가 좋다.
인간이 수천 년간 인간의 권력을 세워놓는 바벨탑의 역사를 인류 끝날까지 진행되는데도 가장 발전되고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반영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이 맡겨준 권력을 백성들을 통해서 가졌다면 언젠가는 반납해야 된다. 그거를 잘 실행해 나가는 나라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물질의 축복도 받고 그 다음에 생명의 축복도 받고 또 머리가 되는 축복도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권력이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로마 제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이 당시에 사도 요한이 있었던 시절에 가장 세계의 최고 권력이었는데 거기에 일곱 개의 머리라는 것은 일곱 개의 황제들을 말하고 여덟 번째 황제도 이게 악한 황제가 돼서 거의 삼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박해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국 그 로마가 무너질 것 같지 않았을 겁니다. 천 년을 간 나라였으니까. 그런데도 결국 무너지게 되고 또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되고 또 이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민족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신 거죠. 세상의 음녀가 짐승에게 이용당하고 버림받는다면 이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권력에서 선택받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변화를 받으면 오히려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을 지키고 또 보호하고 또 구원받게 하는데 쓰임받는 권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자만하지 말고 언제든지 항상 겸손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에 수많은 권세가 서고 사라지지만 하나님을 믿는 권세만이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감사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시고 또 많은 나라와 또 많은 민족이 세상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시사 이 시기에, 이 시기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음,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겸손하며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우리의 본분은 찬양하는 데 있음을 깨닫고 늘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음, 음,
우리 성도들 내일 이제 거룩한 주일을 예비할 때에 그 마음 위에 큰 복을 더하여 주시고 주일을 거룩하게 보내는 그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믿사오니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위로받고 큰 힘을 얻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